아, 요즘에 자전거 길에 핫 이슈인 뭐지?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여기 형님 성수대교죠? 무슨 대교죠?
신세계 아파트.
팔당 쪽으로 북단으로 이동을 하시면 자전거 길에 지금 보시는 인형들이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찾으러 온 건 아니고 우연찮게 <clears throat> 강창산 갔다가 봉나하면서 들렀습니다. 아, 이게 밤에 오면 더 이쁘대요. 여기가. 예? 예?
동호대교.
아, 노호대교, 동호대교, 동호대교 방향으로 오시면 지금 보시는 이런 인형들이 있습니다.
동호. 동호대교.
우와. 저기 핫이슈죠, 핫이슈. 야라 때 오면 훨씬 더 이쁘대요. 제가 한번 올라오고 했는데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여기를 찾게 됐습니다. 야, 지금 보면 이런 고양이, 이건 뭐야? 개야 고양이야. 어쨌건 개고양이, 멍멍이, 원 고양이. 얘 뭐야, 팬더야? 오, 엄청난 큰 팬더. 그 다음에 정체를 알 수 없는 호빵맨 친구인가? 뭐 하여튼 그 시기가 있습니다. 저 호랑이도 한 마리 있고요. 오, 쟤도 하나 있고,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마리의 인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혹시 꼭 야라하러 와서 한번 꼭 사진 찍으세요. 저는 오늘 여기 찍으러 온 건 아니지만 우연찮게 가다가 얻어 걸렸어요, 이렇게 인형. 그래서 사진 찍으려고 잠깐 섰고, 되게 안타까운 거는 제가 오늘 여기 사진을 이 형님하고 둘밖에 없어요, 제가 지금. <laughs> 남자 둘이서 이제 여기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. 야, 좀 종종 출연하신다고 출연료 달라고 하시는 형님. 저한테 2,500만원짜리 자전거를 빌려주신 형님입니다. 아마 이제 못 보실 겁니다, 이제. 자전거와 저는 이제 이 형님 저는 못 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다 좋은데 분위기 좋고 인형 이쁘고 다 좋은데 날씨 좋고 형님하고 둘이 있다는 게 크나큰 문제입니다.
저도 슬픕니다.
예, 형님도 슬프대요. 그래서 제가 더 손해지 않을까요? 자, 구독자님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드론라이더가 더 손해라고 댓글 달아주세요. 내 형님한테 꼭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많이 손해입니다, 제가.
많이 손해시래요. 왜죠? <laughs> 어째서요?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인형들이 있으니까 자전거길 타시다가 지나가시면 꼭 여기서 사진 찍으세요. 아까 계속 몇 번 말씀드렸지만 야라 때 훨씬 이쁘대요. 야라 때. 아, 제가 앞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.
그리고 저기 표지판 얘기했고, 두모.
두모. 지금 제가 설명드렸던 이 인형들은 다음 주 말에 다 철수를 한다고 하니까 꼭 다음 주에 오셔가지고 찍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그만 여기까지 하고 저는 셀카를 찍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셀카랑 형님이랑 같이. 슬프네요. 형님 안 들리니까 형님을 찍는 게 참 그쵸? 별로 썩 그래요. 자, 꼭 한번 와서 찍어보세요. 지금 가려고 했는데 이제 불이 들어오기 시작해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안 보이네. 이렇게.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다 불이 들어온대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야라 때 훨씬 이쁩니다. 아, 좀 더 기다렸다 가고 싶은데 제가 오늘 강천섬 갔다 와가지고 3주 만에 자전거 타서 후덜덜 완전 쓰레기 됐어요. 그래서 집에 가야 돼. 너무 힘들어. 그래서 야라 때 꼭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